자, 이번 시간에는 난강망 42강 미월의 정화에 대해서 한번 알아봅시다. 미월의 정화. 난강망에서는 미월의 정화는 갑목과 임수와 경금을 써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중요하게 봐야 될 문제가 몇 가지 있는데, 자, 절기를 잘 봐야 됩니다. 절기, 소서, 대서, 입추. 자, 전달에 하지. 자, 미월이 소서, 대서가 절기가 있고, 5월에 하지, 그 다음에 신월에 입추가 있는데, 요 절기의 환경을 잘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 중요한 것은, 두 번째는 천간지지, 천간지지 물상. 자, 천간은 지상으로 보면 되고, 지지는 지하, 땅 밑을 보면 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병화와 정화의 관계입니다. 병화와 정화의 관계. 병화는 태양으로 볼 수 있고, 정화는 달로 볼 수 있고, 병화는 태양, 용광로, 정화는 달, 등촉, 불, 모닥불, 이렇게 비유할 수 있는데, 요것을 세 가지를 참고해서 강의를 들으면 훨씬 이해가 잘 됩니다. 이해가. 자, 예시명조를 미월의 정화의 예시명조를 한번 봅시다. 임술에 임술년, 정미월, 정유일, 병오시, 대운은 무신, 기유, 경술, 신해, 임자, 계축으로 쫙 나갑니다. 자, 요 사람의 부인 사주도 한번 놓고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자, 부인도 임술연, 계축, 월, 신유일 이렇게 됩니다. 자, 임술, 정미, 정유, 병오 사주가 누구 사주인가 하면은 메이저리그의 야구선수 추신수 선수 사주입니다. 지금 아주 잘 나오고 있죠. 미월의 정화인데 소서 7일째다 말이죠. 소서 7일째면은 진술 충미 지장간에 938 있죠. 여기에 들어가니까 정을기 중에서 정화가 당직 사령이다. 정화가 주인입니다. 자, 이 사주에서 정화가 사령이면은 전달에 병오 달에 정기인, 정기, 정화 역이기 때문에 여기도 엄청나게 천간지지, 지상과 지하에 엄청난 열기와 더위가 있는 그런 사주다. 당연히 금수로 용 희신해야 됩니다. 금수 용으로 가야 된다. 그런데 초년에 무신기후 경술로 진행되고 있으니까 아주 좋지요. 보면은 신약하면은 갑목을 쓰면 되는데 강하니까 임수와 경금을 쓰는데 임수는 원국에 있고 대운에서 경술은 경금이 들어오고 있고 유운부터 발전해 유운에도 지장간에 경신이 있고 경술대운에 경금이 있습니다. 자, 이 사주에 보면은 배우자 자리에 편재 유금이 천을 기인으로 존재하고 있고 천간 임수가 지지의 해수가 되어가서 자식 자리도 역시 천을 기인의 해수가 존재하기 때문에 아주 복이 많은 사주입니다. 전생에 나라를 구했는 그런 사주라. 부인 사주도 보면은 임술, 계축, 신유 자신의 용이 다 있습니다. 부인 입장에서도 신금이 임계수를 투출해서 좋은 사주인데 자신의 조후용신은 신랑한테 다 있단 말이죠.
부부는 아주 금슬도 좋고 좋은 궁합의 인연인데 말년의 운을 보면은 기러기 부부로 살아야 될 그런 팔자이다. 실제로 추신수 선수는 기축년, 계사년 요런 년에 성적이 좋았고 발복을 했고 대형 1억 불의 대형 계약도 계사년 겨울에 했습니다. 그리고 안 좋았는 년은 갑오년 요럴 때 힘들었어요. 병신년 요럴 때 힘들었어요. 갑오년, 병신년 기신작용을 할 때. 자, 이 사주와 유사하게 비교 분석할 수 있는 다른 명조를 한번 놓고 봅시다. 금명의 남자명의 임자년에 정미월에 정사일에 정미시가 되죠. 여기 보면 요거는 요 사주는 미중의 정을기 중에서 기토가 사령한다. 대서 지나고 3일째 태어났다. 이런 이야기죠. 자, 정을기 기토 사령이면은 천간에는 지상에는 뜨겁고 지지 지하에는 냉기가 스물스물 올라오는 계절이기 때문에 생화는 갑목을 써야 되는데 여기에 사미사의 오화 오화 허자가 공협되어 있습니다. 정화의 근록이 록이 공협되어 있다 이렇게 말하죠. 그러니까 여기에 격이 공, 록, 격, 사주다. 자, 고전에 보면은 공록, 록격 사주가 5개가 있어요. 5개. 자, 정사 1회 정미시, 기미 1회 기사시, 무진 1회 무오시, 계축 1회 계해시, 계해 1회 계축시, 이렇게 5개의 공록격 사주였습니다. 여기 또 거기에 해당합니다. 거기 사오미 공록돼서 허자로 공록격으로 방합을 이루어서 냉기가 올라오는데 살짝 약해지는 계절인데 다시 강해졌는 그런 사주로서 역시 이 사주도 추신수 선수같이 금수를 용한다. 무신, 기유, 경술신의 임자 계축으로 가서 아주 대부대기 부귀한 삶을 사는 그런 좋은 사주에 속합니다. 자, 세 번째 예시는 정묘에 정미에 정해에 또 정미가 된다. 요 사주는 천간에 정화가 4개나 떠서 천원 일기격을 이루고 있다. 엄청나게 천간 지상에 엄청나게 뜨겁죠. 자, 지지에는 해, 묘미, 목구 형상을 갖고 있는데, 자, 여기는 입추 이틀 전에 태어났어요. 입추 이틀 전 같으면은 지상에 지지 지하에 냉기가 많이 생겼는 그런 절기 시점이기 때문에 요 사주는 이렇게 뜨거운 같이 보여도 금수를 쓰지 않고 목화를 써야 되는 그런 사주다, 이런 이야기죠. 목화를 써야 된다. 여기 지금 해묘미 사마의 삼합국을 이루고 있는 것 같이 보이죠? 이 삼합의 작용을 합니까? 자, 나무는 목은 미토의 묘가 되고 묘지가 되고 목분 타서 재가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에 미월의 해묘미 삼합국은 모양은 삼합인데 실제적으로는 가짜 삼합이다. 삼합의 기능이 없습니다. 이루어질 수 없는 그런 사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사주는 지지는 지하에서는 냉하고 지상 천간에는 아주 뜨겁다 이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대운이 어떻게 가느냐, 역행하니까 병오, 을사, 갑진 이렇게 진행됩니다. 그러니까 이 사주는 화용신이다. 이런 이야기죠. 자, 이렇듯이 세 사주 명주가 보기에는 미월의 정화고 비겁이 많고 아주 강하게 태왕하게 보이지만 절기에 따라서 내용이 각자 다르고 요 사주 입추 이틀 전에 태어난 이 사주는 오히려 왕하게 태어났으나 약한 작용을 하기 때문에 반대로 인수를 써야 되는 이런 작용이 있다, 이런 이야기죠. 자, 오늘은 소서대에서 입추하지 절기의 환경의 조건, 그리고 천간과 지지의 조건, 병화와 정화의 차이점, 이런 걸 놓고 비슷한 사주지만 작용은 전년 180도 다르게 작용하는 그런 사주입니다. 자, 요 사주는 의사 사주고, 요 사주는 부귀한 권력가 사주고, 이거는 추신수 선수의 사주입니다. 이래 봤을 때 대충 우리가 대충 여름에 대충 이 여름에 미월이면 양력 7월달입니다. 지상에는 더워요. 지하에는 냉기가 스물스물 엄습해 오는 그런 환경이다. 그러니까 이거를 절기와 천간과 지지, 지상과 지하의 관계를 모르면은 엄청난 오류를 범할 수 있습니다. 참고하세요. 아주 중요한 내용입니다, 이게. 자, 오늘은 난강망42강 미월의 정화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만나요.